안녕하세요. 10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성복동 유진어반하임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6억보다 28.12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더샵 수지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7억보다 25.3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복동 버들치마을 성복자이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88억보다 24.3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봉동 신봉마을 3단지 동일아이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31억보다 23.96% 저렴한 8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상현마을 금호베스트빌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75억보다 23.87% 저렴한 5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상현마을 금호베스트빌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24억보다 23.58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더샵 수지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억보다 23.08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상현마을 현대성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8억보다 22.62% 저렴한 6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천동 더샵 동천이스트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억보다 21.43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복동 성복역 롯데캐슬파크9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12억보다 21.22% 저렴한 12.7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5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죽전동 용인 죽전 동부 센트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7억보다 20.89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죽전동 현안마을동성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47억보다 20.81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봉동 광교산한 양수자인 더킨포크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8억보다 20.62% 저렴한 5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성복동 유진 어반하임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16억보다 20.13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성복동 성복역 롯데캐슬파크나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88억보다 20.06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광교현대 프레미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억보다 20.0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성복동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8.46억보다 19.29% 저렴한 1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봉동 광교산한 양수자인 더킨포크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8억보다 19.23% 저렴한 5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더샵 수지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7억보다 18.93% 저렴한 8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풍덕천동 용인수지신정 9단지 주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22억보다 18.54% 저렴한 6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광교상떼빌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78억보다 18.42% 저렴한 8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광교상떼빌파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3억보다 18.22% 저렴한 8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더샵 수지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7억보다 18.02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더샵 수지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7억보다 18.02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만연마을 9단지 LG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13억보다 17.92% 저렴한 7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천동 더샵 동천이스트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억보다 17.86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상현마을 현대성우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8억보다 17.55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상현동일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9억보다 17.41% 저렴한 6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복동 성남마을 벽산 2차 벽산 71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8억보다 17.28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현동 광교상현마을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85억보다 17.16% 저렴한 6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